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제 감지 및 알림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이나트레이스 인공지능 AI의 역할을 살펴보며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장애는 어떻게 감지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정보를 바탕으로 발생한 문제를 알리며 분석을 실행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인공지능 Davis AI의 목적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나트레이스 인공지능의 이름은 Davis입니다. 본질적으로 Davis의 역할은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을 알기 위해 사용 가능한 모든 데이터를 읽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환경의 모든 데이터를 포괄적으로 분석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이고, 병렬적으로 처리하며 이를 context 데이터라고 칭합니다. 인공지능 Davis는 동일한 근본적인 원인을 공유하는 모든 유사한 문제를 하나의 상위 문제로 그룹화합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면 유사한 문제가 모두 같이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 문제가 영향을 미쳤고 잠재적으로 문제의 영향이 미칠 수 있는 부분까지 신속히 파악해냅니다. 영향도를 파악하고 문제를 생성해 자동으로 상태를 관리합니다. 최종 목표는 문제 관리 측면에서 모든 것이 자동으로 처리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Davis의 작동 원리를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Davis는 이벤트에 의해 반응을 합니다. 우측 도표 하단 부분을 보면 반응하는 세 가지 이벤트 유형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유형은 자동 머신러닝 학습 baseline으로 발생하는 이벤트입니다. 적용 대상은 사용자 행동, 트래픽, 응답 시간, 시스템 부하 또는 오류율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수동으로 설정한 정적 임계값으로 발생되는 이벤트입니다. 마지막 유형은 로그와도 같은 비측정, 특정 조건으로 인해 발생하는 이벤트입니다. Davis 인공지능은 이벤트 데이터와 더불어 trace, 코드 레벨, 원 에이전트, 외부 데이터 소스, 커넥터와 익스텐션 등 모든 context 정보를 능동적으로 추적합니다. 이 모든 환경정보 데이터를 포괄적으로 조사하여 실시간으로 근본적인 원인을 식별합니다. 인공지능 Davis는 어떻게 장애를 분석하는지 일반적인 시나리오를 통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애플리케이션의 성능 저하 장애가 발생하고 있다고 가정합니다. 그로 인해 사용자 응답 시간이 많이 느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애 관련 부분은 붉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가장 먼저 사용자 경험 바탕으로 응답 시간의 저하가 감지될 것입니다. 이어서 Davis는 수직 스택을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수직 스택의 의미는 애플리케이션이 실행되는 위치를 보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이 실제 실행되고 있는 인프라에 문제가 있는지 조사합니다. 프로그램이 상주하는 호스트의 프로세스와 서비스를 살펴보지만 문제는 못 찾습니다. 이어서 인공지능 Davis는 수평으로 스택을 살펴보게 됩니다. 수평 스택은 모든 애플리케이션의 호출을 살펴보는 것을 뜻합니다.
예제 애플리케이션은 Node JS microservice를 호출하며 해당 서비스에도 문제가 감지됩니다. 발견된 문제도 마찬가지로 인공지능 Davis는 수직 스택을 통해 해당 인프라, 프로세스 또는 실행 중인 서비스를 조사하고 계속해 수평과 수직 조사를 이어 실행합니다. Node JS microservice 호출에 연결된 Go 서비스의 문제를 발견하고 이어 수직 스택을 통해 연결된 Go 프로세스의 문제도 발견합니다. 이로써 근본적으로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원인이 무엇인지 추적하며 그로 인해 미치는 경로와 영향을 알려줍니다. 인공지능은 한 문제에 그치지 않고 모든 호출을 계속 조사해 나가므로 전체적으로 미치는 영향을 파악합니다. 오른쪽 9개의 항목들은 실시간으로 인공지능이 문제를 조사하는 데 쓰이는 각종 환경 정보 데이터입니다. API를 통해 서드 파티 외부 정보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에서 문제 정보를 보여주는 화면을 문제 카드라고 칭합니다. 인공지능 Davis는 수백억 개체를 짧은 순간에 파악 동시 실행 중인 모든 서비스, 프로세스, 개별 호출까지 분석해 애플리케이션의 상호작용을 이해합니다. 문제 카드의 우측 상단, 인공지능 Davis 로고 옆에는 문제를 분석하는 데 탐지 중인 개체수가 표시됩니다. 이 경우 17만 4,850의 개체수 종속성을 조사 중이며 문제의 근본적 원인을 파악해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Davis는 문제의 전체적인 종속성을 보며 세세하게 각 개체가 수행하는 개별 요청과 또는 개별 사용자 작업도 분석합니다. 인공지능 Davis의 transaction 단위 분석을 예를 들어 계속해 설명하겠습니다. 1번부터 시작하면 앞서 설명한 baseline의 예상 기준치를 자동 설정으로 구성한 예제입니다. 오류율 증가 이벤트로 의해 반응하게 됩니다. 이어서 2번에선 인공지능 Davis는 개체 모델을 기반으로 수직 topology를 확인합니다. 우측 3번은 해당 microservice에 종속된 다른 서비스를 찾기 위해 퓨어 패스 경로 분석을 실행합니다. 이 분석을 통해 근본적인 원인을 식별합니다. 마지막으로 퓨어 패스 경로 분석을 통해 요청의 시작점 및 연계된 앱과 서비스를 찾고 그로 인해 미치는 영향도를 실시간 측정합니다. 문제로 인해 미치는 영향도에는 실제로 영향이 미치는 사용자뿐만 아닌 잠재적으로 영향이 미칠 수 있는 사용자마저 식별해줍니다. 다음은 문제 발생 자동관리와 수명 주기를 이해하는 데 유용한 정보입니다. 유사한 문제가 서로 30분 이내에 발생하고 동일한 근본 원인을 공유하는 경우엔 문제 카드는 하나로 병합됩니다. 즉 근본적인 원인의 비교를 통해 반복되는 문제가 중복 생성되지 않고 효율적으로 자동 관리됩니다. 동일한 문제에 속하는 모든 이벤트 정보는 같은 화면에 포함되어 문제 설명을 쉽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성된 문제 카드가 활성되어 있는 기간은 해당 문제에 기여하는 개별 이벤트의 지속시간에 따라 결정되며 문제의 활성 재개 시간은 30분입니다.
즉 30분 동안 문제에 기여하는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고 차후에 다시 발생하면 새로운 문제 카드가 생성됩니다. 지표 데이터는 1분 주기로 보관되며 보존 기간은 14일입니다. 14일 이후 데이터 주기 밀도가 5분 간격으로 바뀌어 보관됩니다. 때문에 발생 시간부터 14일 기간 이내에 문제를 해결하는 걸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커스텀 알림 설정 구성은 인공지능 분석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다이나트레이스 인터페이스에서 장애 감지를 위해 알림 설정을 구성하는 건 쉽습니다. 자동으로 인공지능이 기준치를 기계학습으로 관리하게 하거나 또는 수동으로 정적 기준치를 설정해 구성할 수 있습니다. 커스텀 알림 설정도 구성할 수 있으며 커스텀 설정 시 더 정교하고 원하는 알고리즘도 적용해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시작 메뉴의 Settings 란을 통해 Anomaly Detection, 이상치 탐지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서브 메뉴엔 어플리케이션, 서비스, 데이터베이스 서비스, 인프라, 익스텐션 이벤트 등등 항목들이 있습니다. 이곳 화면에서 알림 설정을 구성하게 되면 환경 전체적으로 디폴트로 구성이 적용됩니다. 나아가 더욱 세밀하게 예를 들어 특정 서비스나 개체를 선택해 마찬가지로 설정을 따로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